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좋은 건 다 같이 공유하자. 오늘은 드디어 눈썹, 속눈썹 이식수술 6개월 차, 그리고 오늘은 눈썹하고 속눈썹 다듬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 일주일 열흘 좀 넘게 계속 눈썹하고 속눈썹하고 기르느라 좀 힘들었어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화장 다 한 상태고요. 속눈썹하고 눈썹 올라간 것 좀 보실까요? 이렇게 눈썹도 속눈썹 엄청 길죠? 옆에서 보시면 이 정도 느낌이에요. 지금이 어느 정도로 길었냐면 원래 속눈썹이 뷰러를 해도 짤뚱하게 보일랑말랑한 정도였거든요. 그게 한 6mm, 7mm 정도 되는 길인데 지금은 12mm 정도로 길게 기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메이크업을 지우고 이제 어떻게 다듬으면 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눈화장을 지우고 오겠습니다. 짠! 눈 화장을 지우고 왔고요. 지금 다시 보실게요. 지운 상태로는 이 정도? 눈썹 숱이 엄청 많아졌죠? 그리고 속눈썹도 이런 느낌. 옆에서 보시면 길게 나와 있는 게 보이죠? 지금은 뷰러를 했던 상태여서 아직 이제 물 세안을 안 하고 그냥 리무버로만 닦았다가 보니까 이 속눈썹들이 아직도 이렇게 컬링이 되어 있는데 뒤쪽에 좀 이렇게 처져 있거든요. 뷰러를 안 하시면 이거보다 더 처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제가 지난달까지만 해도, 얼마 전, 진짜 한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속눈썹이 길어서 좋기는 한데 컬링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뷰러를 너무 사용을 잘 못하나 싶기도 하고, 그래서 짧게 유지해야 되나 생각하고 뷰러를 새로 사야 되나 또 생각하다가 유튜브에서 뷰러 하는 방법을 올리신 어떤 분이 계신데 제가 그분 링크를 아래다 달아 놓을게요. 그렇게 하니까 완벽하게 뷰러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 너무 행복하게 지금 뷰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던 슈에무라 뷰러로도 충분히 처음부터 끝까지 다 컬이 완벽하게 되더라고요. 길이는 길게 원하시는 분들은 한 11mm 정도까지 길게 유지하시면 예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제 속눈썹이랑 난 속눈썹이랑 비교해 볼게요. 보이세요? 나만 보이지? 지금 거의 거의 제 눈썹 반, 길어진 거 반, 이 정도로 굉장히 길게 길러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은 좀 원래 제 눈썹보다 조금 더 길게, 이쪽은 한 9mm 정도로 잘라볼 거고요. 이쪽은 11mm 정도, 지금에서 조금 다듬는 정도로 다듬어 볼 생각입니다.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준비물은 다들 아시죠? 눈썹 칼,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가위, 이렇게 3개 있으시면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가위를 끝에가 약간 휘어진 거 모양을 선호를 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눈썹 아랫부분 이 곡선 맞추기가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위를 휘어진 걸 사용합니다. 눈썹은 일단 기본 모양으로 심었고요. 제가 오늘 원하는 눈썹은 약간 눈썹을 원하는 대로 만들고 또 원하는 대로 깎아도 계속 자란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부분 좀 자를게요. 약간 위에를 다듬고, 그리고 보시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잘 모르시겠죠? 이게 옆에서 보면 눈썹이 조금 숱이 튀어나와 있어요. 근데 앞에서 보면 잘 모르죠. 눈썹 방향대로 빗어주고 이제 숱 정리를 조금 해줘야 되는데 이게 눈썹이 얼마나 긴지 보세요. 이렇게 앞으로 쓸면 이 밑에 뭉텅이 보이세요? 이 정도로 눈썹이 계속 자랍니다. 이렇게 눈썹을 결 반대 방향으로 살짝 내리면 튀어나오는 눈썹들이 있어요. 이렇게 밑에 튀어나오는 눈썹들을 잘라주시면 숱 정리가 됩니다. 튀어나오는 것들 스크류 브러쉬로 항상 빗어주시고 반대로 빗었을 때 튀어나온 것들을 살짝 정리해주시면 그러면 깨끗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게 눈썹 숱이 없을 때가 오히려 더 정리하기 어렵지, 눈썹 숱이 많으면 오히려 다듬기가 쉬운 것 같아요. 이쪽도 눈썹 칼로 밑에 부분, 원래는 저는 이 밑에를 뽑았었는데 이 수술하고 난 뒤에 혹시라도 생착되는데 문제가 있을까봐 뽑지 않고 일단은 칼로 다듬어주고 있습니다. 남성분들도 몇 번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털 난 반대 방향으로 살살 긁어주시면 돼요. 근데 지금 그냥 맨살에다가 하는데 알로에 젤 같은 거 살짝 덮어서 밀어주시면 살짝 아프거든요. 그냥 맨살에 하면. 그런 거 덮어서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위쪽도 위에를 좀 내리고 싶어서 그래서 위에를 좀 깎아주고 있어요. 눈썹이 없었을 때는 또 정해진 눈썹밖에 할 수 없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 숱이 많으니까 이게 좋네요. 오른쪽보다는 좀 숱이 덜하죠? 그래서 모양대로 더 위아래 잔털들을 정리를 하면 이제 스크류 브러쉬로 반대 방향으로 눈썹을 쓸어주고 튀어나온 눈썹들을 원하는 모양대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다시 눈썹 결 방향대로 빗어주면 완성! 자, 이제 그러면 속눈썹도 다듬어 볼게요. 왼쪽은 짧게, 오른쪽은 길게 11mm 정도. 제가 봤을 때 12mm가 넘어가면 불편하실 것 같아요. 뷰러를 하실 분들이라면 11mm 정도로 유지하시면 이제 긴 속눈썹 원하시는 대로 하실 수 있고, 만약에 뷰러를 안 하시고 그냥 숱만 많아 보이게 하고 싶다라는 분들은 한 8mm 정도 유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속눈썹 다듬는 법은 별거 없어요. 이렇게 거울을 아래다 두시고 부채꼴 모양으로 기본 생각을 하시는데, 이 부채꼴이 끝에가 짧아지는지 그리고 점점 길어지는 모양이 있고 원하시는 대로 다듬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그냥 둥글게 잘라볼게요. 가위로 거울을 아래다 두시고 눈을 뒤집은 다음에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가위 조심하시고요. 왼쪽은 이제 8mm 정도로 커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조금 더 길게 할게요. 이 속눈썹을 날 잡고서 자르는 게 아니라 아침에 화장하면서 그때그때 됐어. 네. 이쪽 좀 길게, 이쪽은 11mm 정도, 이쪽은 7, 8mm 정도로 잘랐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뷰러 말씀드렸잖아요. 뷰러 하는 법 보여드릴게요. 이거 올리신 분이 훨씬 더 잘하시고 그 동영상 꼭 보러 갔다 오세요. 뷰러를 만약에 안 하시고 그냥 짧게만 유지하고 숱만 많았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의 느낌이에요. 이 정도의 느낌? 처진 느낌 없이 그냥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10mm가 넘어가게 되면 약간 처짐이 발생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뷰러 추천해드렸잖아요. 뷰러는 그냥 일반 뷰러 아무거나 다 되더라고요. 일반 뷰러 있으시면 되고 다이소에 부분 뷰러 있으니까 갖고 계신 분들은 더 편하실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뷰러 안에 속눈썹을 다 넣고 한번 찝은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난리가 나거든요. 중구난방으로. 그리고 이 뒤쪽은 잘 안 되죠. 이 뒤쪽은 잘 넣어서 찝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방향이 안 이쁘단 말이에요. 이렇게 넣고 잘근잘근 씹어주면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 여길 축으로 해서 돌리시면 끝까지 다 바짝 올라가게 돼요. 너무 신기하죠? 이 앞쪽 부분은 앞쪽만 넣고 앞으로 이렇게 돌리면 돼요. 열고데기 사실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잘 올라가는데 뒤에 아직 안 된 부분이 있으면 그때 부분 뷰러를 사용해서 끝에를 넣어준 다음에 돌려줘요. 이거를 마지막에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해주면 이렇게 C컬이 완성이 됩니다. 요즘에는 저는 이거 써요. 길어지고 숱이 많아지니까 섬유질이 많이 붙는 거나 아니면 볼륨이 이렇게 강력하게 생성되는 거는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쌩얼카라 이거 쓰니까 되게 깔끔하게 잘 발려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잘 올라가죠? 생각보다. 요즘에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 이래서 조금 더 집어줄까요? 안 올라간 부분. 바짝 세상에 이렇게 바짝 올라가다니. 아이고, 묻혔다. 이쪽은 짧게 유지했으니까 뷰러도 하지 않고 그냥 마스카라만 칠해볼게요. 뷰러 안 하고 이 정도의 느낌입니다. 옆에랑 차이가 있죠? 보이나? 눈썹이랑 속눈썹이랑 다듬는 거 보여드렸고요. 속눈썹 뷰러하는 거 정말 확실하게 터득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유하고 싶었어요. 일단 짧게 유지해도 되고 길게 유지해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다 유지해도 괜찮다. 다만 알고 계셔야 할 점은 속눈썹이랑 이 머리카락이랑은 굉장히 탄성이 달라서 속눈썹은 짧으신 분이나 기신 분이나 이 탄성으로 처지지 않고 탁 유지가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머리카락은 길면서 점점 탄성이 없어서 이렇게 처져요. 요 앞부분은 괜찮은데 이 뒷부분은 확실히 처져요. 그래서 그 부분 평소에 뷰러를 안 하면 이렇게 짧게 유지를 해야지만 버티는 힘이 있다. 뷰러를 해야 되는 이런 긴 속눈썹, 10mm가 넘어가는 속눈썹은 꼭 뷰러를 해야지만 바짝 올릴 수 있다. 안 그러면 처질 수 있다. 를 염두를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눈썹은 전혀 상관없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laughs> 수술 권장하는 영상 절대 아니고 저와 같은 고민을 하셨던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든 그런 영상입니다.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후기 때 만나요. 안녕!